요한계시록 3장 20절 한 절 말씀이요. 자, 우리 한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자, 앞에 보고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자, 여러분들 오늘 무슨 날이죠? 전도축제. 그래서 오늘 뭘 만들죠? 네, 마라탕을 먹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따 요거 예배 마치고 이제 7층으로 올라가면 선생님들이 다 세팅을 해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재료 추가 넣고 해가지고 마라탕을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자, 오늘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볼게요. 반갑다 친구야. 앞뒤로도 한번 인사해 보세요. 우리 교회 온 걸 환영해. 네, 오늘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말씀도 빨리 끝낼 거고 <laughs> 네, 오늘 마라탕 데이에서 마라탕 먹고 오늘 새로운 친구가 있다. 그 친구랑 내가 친구를 전도했다. 그 친구들은 다 다이소 모바일 상품권을 꼭 받아가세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길 바랍니다. 목사님 오늘은 이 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책 알아요 혹시? 자, 이 책의 특징이 뭘까? 글자가 있어요, 없어요? 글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 책을 글 없는 책이라고 말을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네, 하나님이세요. 그 창세기 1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산과 바다, 그 다음에 강, 동물, 또 인간까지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자, 하나님이 다 만드셨는데, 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지금? 하늘나라, 천국에 계시죠. 자, 여러분 금색을 보면 뭐가 생각나요?
돈. 비싸다. 또? 응? 은? 금, 금, 금. 그러니까 금색을 보면 뭐가 생각나냐고? 빛. 자, 이 금색은 천국을 뜻해요. 천국. 그래서 천국이 어떤 곳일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인데, 자, 여러분 학원 몇 개 다녀요 지금? 나 학원 5개 이상 다니다 손 들어봐요. 아, 준서 5개 다녀? 3개 이상 손 들어봐. 1개 이상. 학원 안 다닌다 손 들어봐. <laughs> 얘들아, 학원 다니면 어때? 숙제가 많아요, 적어요? 숙제가 많아요. 혹시 나 요 근래에 독감 걸려봤다, 감기 걸려봤다 손 들어봐요. 아, 손 내리고. 근데 얘들아, 천국에 가면 학원 숙제도 안 해도 되고 감기도 안 걸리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엄마 잔소리도 없고 엄마 레이저 눈에서 레이저 빔 나오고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게임 해도 됩니다. 근데 이 천국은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완전한 곳을 천국이라고 말해요. 자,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에 함께 오길 바란다. 이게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그런데 천국에 가려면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자, 앞에 보이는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검정색. 자, 따라해봅시다. 죄, 죄. 얘들아, 우리 교회 다니는 친구들 물어봐. 죄가 뭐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뭐 쭉. 자, 죄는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걸 가지고 죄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수없이 거짓말도 하고 미워하고 화를 내고 욕심도 내요. 자, 한 가지 목사님 물어볼게요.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열폭한 적이 없다. 화를 내본 적이 없다. 난 천사다. 아, 교만입니다 이거. <laughs> 손 내리세요. 자, 나는 태어나서 거짓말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지금 손 든 것 자체가 거짓말이야. 알았지? 자, 사람은 얘들아 조금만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아도, 조금만 자기 마음에 맞지 않아도 사람을 미워하기 마련이에요. 자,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사람이 보면 노란색에 모든 사람을 적혀있어요. 모든 사람. 나이 먹은 사람, 나이 적은 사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없다. 자, 근데 우리 천국에 가고 싶어요. 분명히 금세기에 있던 천국에 들어가고 싶은데 죄 때문에 못 들어가. 그래서 하나님이 한 가지 방법을 만들어줬는데, 자, 이거는 무슨 색깔이죠? 빨간색이야. 자, 빨간색은 뭘 상징할까? 피, 피, 피. 자, 히브리서 9장 22절에 뭐라고 말하냐면은, 자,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하다라는 말은 씻어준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 바꿔 말하면 피 흘림이 있으면 사함이 있다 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고 죄 때문에 천국을 들어갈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쾅쾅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못 박히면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어요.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아까 봤던 히브리서 9장 말씀처럼 피 흘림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씻김 받게 되고, 우리 죄가 씻김 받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어떤 조건을 얻게 되는 거죠. 자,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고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살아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지금 하늘나라에 계시고 지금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돌아오실 때는 그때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이제 가르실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한테 원하시는 건 뭐냐면, 지금 교회 다니는 친구는 마찬가지고 오늘 교회 처음 온 친구는 마찬가지고, 따라해봅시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십니다. 자, 만나기 원하세요. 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로 말미암아서 죄가 깨끗하게 씻어집니다. 하얗게 됐어요. 자, 여러분 마음은 이렇게 깨끗하고 하얀가요? 아니야? 여러분들이 더러우면 나는 얼마나 더러울까? <laughs> 자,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잠깐만요. 자, 요거 말씀 볼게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저게 영접의 동그라미 해쳐봐요. 자, 잘 봐. 노란색으로 잘 봐. 영접. 자, 영접이 무슨 뜻일까요, 얘들아?
오, 정확했어요. 영접이라는 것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집에 각자 개인 방 있죠? 개인 방 없어요? 개인 방에 있다 칩시다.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건 여러분이 일기를 쓰건 친구랑 통화하건 뭘 하고 있어요. 근데 엄마가 노크를 하고 들어오는 엄마가 있고 그냥 문을 벌컥벌컥 여는 엄마가 있어. 자, 누가 눈을 벌컥 열으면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왜 사생활 침해하세요? 왜 맘대로 들어오세요? 두드리고 들어와야지. 자, 그래서 영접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건데 예수님은 어떻게 원하시냐? 자, 보시면 자, 요한계시록 3장 20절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노란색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실 것이라. 즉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문을 두드리십니다. 두드리셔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수님 들어오세요 하고 여러분 마음을 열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만큼 예수님은 인격적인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을 예수님 믿으세요, 믿으세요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의 마음에 우러나왔을 때 마음을 열면 예수님이 살포시 그 마음에 들어가신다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할 건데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자, 일어나고 다 일어나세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부 일어나세요. 장결자 친구들, 새로운 친구들 다 일어나고 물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함께 모여서 기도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열리고 안 열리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선택이고 이 시간 여러분 누가 마음을 여는지 모르기 때문에 목사님은 일단은 여러분들 같이 영접 기도를 좀 할 거예요. 자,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건데 자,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할게요. 그리고 목사님 따라할게요. 눈 감으세요. 기도는 하나님한테 대화하는 거예요. 새 친구들 눈 감고 가슴에 손 올리고 목사님이 얘기하는 걸 그대로 따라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아멘이라는 뜻은 알겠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동의하는, 사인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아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읽었는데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름을 넣을 거예요. 예를 들면 목사님은 김은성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은성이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같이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은성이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네, 잘했어요. 자, 자리에 앉아보세요 이제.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예수님을 마음에 들이면서 내 죄를 씻어달라고 고백했습니다. 자, 그런데 죄를 씻고 나서 앞으로 평생 동안 죄를 지을까요? 아니면은 안 지을까요? 이 문을 밖에 벗어나는 순간 또 죄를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지으면 예수님이 또 돌아가셔야 돼? 또 죽어야 돼? 누군가 또 죽어야 돼? 내 죄를 씻기 위해서? 자, 뭐라고 말했냐면 죄를 짓게 된다고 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버릴까요? 안 버릴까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죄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는데 우리가 죄를 또 져. 그럼 예수님께서 그래, 너 저리 가라, 너 미워 하고 버릴까요? 안 버릴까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히브리서 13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그래서 목사님이 늘 얘기하는 거 있죠. 자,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손목과 손목 잡아보고, 자, 오른쪽이 하나님이고 왼쪽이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잘 믿다가 교회가 싫고 예수님을 떠나고 싶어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버렸어요. 자, 왼손으로 손목, 오른쪽 손목을 놔보세요. 버려보세요. 자, 버리면 누가 잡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잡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도 떠나지도 아니한다. 자, 우리 다시 한번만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3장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됐는데 그러면 교회를 왜 다녀야 되냐? 자, 교회를 왜 다녀야 되냐? 혼자 신앙생활을 하기엔 참 힘들어요. 신앙생활을 혼자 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새 친구들, 오늘 새 친구들 왔는데 그 친구들은 우리 같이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랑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믿음이 자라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녹색 보면 뭐가 생각나요?
자연, 또 평화, 또 숲 봤어요? 숲? 숲에 나무가 많아 적어? 많죠? 그리고 숲에 나무가 많으면 쭉 같이 자라죠. 자, 그것처럼 여러분들, 우리 새로운 친구들 앞으로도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같이 와서 믿음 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당신이 이 자리에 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불러주신 것입니다. 네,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해서 하나님 만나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갈 건데.